아, 죄송해요.
다음에 꼭 연락해줘야 돼. 알았지?
너도 너 소심하고 의심 많은 거 알지? 근데도 난 너 1년이나 만났다. 어?
왔어?
오빠 이거 맞지?
컷! 킴롤 할게요. 킴롤, 킴롤. 다시 가겠습니다.
오빠 이거 맞지?
아. 그냥 따뜻한 데 들어가서 배달시켜 먹자.
배달? 어디서?
아니, 그때 갔던데. 거기 모텔 어디였지? 좀 피곤하다. 가서 좀 쉬어야겠다.
그럼 우리 맛있는 거 먹자.
맛있는 거 뭐?
잠깐만. 내가 몇 군데 찾아왔거든?
잠깐만요.
잠깐.
잠시만요.
아, 그 은선이 온 날 있지? 그날 봤다. 아, 걔가 그렇게 울더라고.
틀렸어, 틀렸어. 그 주인공 죽은 거.
아.
<laughs>
죄송합니다.
가겠습니다. 하이, 큐.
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아니야, 그런 거.
자기 그만 가라.
어?
사람 피곤하게 하지 말고 그냥 가.
아, 미안해. 어? 아, 절대 그런 거 아니야. 진짜 안.
컷, 오디오 걸렸어요. 마이크 걸렸어요. 다시 갈게요. 가겠습니다. 하이, 큐.
근데 이거 웬 향수야?
아, 그거 너 주려고.
나 줘도 돼? 이거 근데 누가 쓰던 거 같은데?
은선이 건데. 아, 은선이 남자친구 건데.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
가겠습니다. 하이, 큐.
그 은선이 남자친구 건데 향 좋다고 하니까 줬어. 아, 뭘 자꾸 뒤져. 너 나 감시하러 왔어?
네, 컷. 네, 좋습니다.
왜 그러세요, 누나?